모두가 최고의 여행지를 찾지만 진정한 마법을 발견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. 리시케시의 전설적인 비틀즈 아쉬람에서 그 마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숨겨진 비밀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? 첫 번째 비밀은 아쉬람 안의 그래피티 길입니다. 전 세계 예술가들이 오래된 명상홀과 허물어져 가는 벽을 다채로운 야외 갤러리로 만들었습니다. 비틀즈 가사와 환각적인 예술 작품이 곳곳에 있죠. 입구에서만 사진을 찍지 마세요. 안쪽 깊숙이 들어가면 숨겨진 벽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아쉬람이 오늘날에도 평화로운 명상의 중심지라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? 사람들은 주로 주요 장소에 머무르지만 조금 더 걸어가면 비어있는 돔과 오래된 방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곳에 앉아 명상하며 50년 전 비틀즈가 경험했던 것과 동일한 평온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소음에서 벗어나 내면의 자아와 연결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큰 비밀은 일몰 시간에 옥상에 올라가는 것입니다. 대부분의 방문객들은 저녁이 되기 전에 떠나지만 머무른다면 아쉬람에 쏟아지는 황금빛과 멀리서 반짝이는 갠지스 강을 볼 수 있고 머릿속에서 자신만의 사운드 트랙이 재생되는 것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. 그야말로 순수한 마법입니다. 다음번에 리시케시에 가신다면 비틀즈 아쉬람에서 탐험하고 명상하고 일몰까지 머무르세요. 어쩌면 자신만의 영감을 얻어 돌아올지도 모릅니다.